역사가 깊어지고 있는 이 대회만큼 우리 농구 명가들도 그 역사를 한 페이지씩 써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 BNK 금융 박신자컵 오늘 대회 5일차 일정의 마지막 경기 이곳 부산 사직체육관에서 김보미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가드 하마니시 나나미, 포워드 김아름, 강유림, 그리고 최예슬 3명의 포워드고요. 센터 자원의 가와무라 미유키 선수의 이름이 올라온 삼성생명입니다. 우리은행입니다. 포워드 김혜진, 박혜미, 이명관, 김단비, 그리고 원가드 시스템으로 세키 나나미 선수의 이름이 올라왔습니다. 문석진 주심, 그리고 김도영 1부심, 그리고 한그루 정도영 1부심, 한그루 2부심 함께하겠습니다. 양팀 1쿼터 출발했습니다. 하마니시 나나미 인사이드, 자, 볼 빼앗았어요. 박혜미, 김단비, 노룩 패스 왼쪽 코너 이명관 선수가 석점을 정확하게 집어넣습니다.
네, 3대2 상황이거든요. 연결시켜야 됩니다. 네, 저 이명관 선수가 저 코너 자리 굉장히 좋아하는데, 네, 첫 슛부터 성공하면서 네, 자신감을 가지고 출발할 것 같습니다.
이명관 선수가 이번 대회 석점 3.5개 평균 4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호쾌한 석점 슈팅이었습니다. 자, 골밑 찔러줍니다. 엔트리 패스, 강유림의 득점.
파울을 했습니다.
오늘 또 김보미 위원께서 많이 분석을 해서 양팀의 매치업 자료들을 많이 조사해 오셨습니다. 석점 정확하게 림 통과.
아, 좋아요.
자, 다시 공격 과정 이끌어가 보고 있습니다. 김혜진 외곽 세키나나미 돌파!
아, 좋아요.
세키나나미 빙글 돌아 들어갑니다.
아, 네, 일본 선수들이 좀 특유의 저 사이사이로 빠져나가는 스텝 멋있게 보여줬습니다.
오 예. 그렇죠. 지금 우리은행에서는 세키나나미와 오니즈카 아야노 선수가 지금 아시아 쿼터로 들어왔는데 두 선수 다 히타치 소속이었잖아요. 자, 그리고 왼손 레이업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putback.
아, 네, 높아요. 슛을 던졌을 때 밑에서 저렇게 리바운드를 해주면 더 자신 있게 들어갈 수 있거든요.
김혜진 킥 아웃, 그리고 엑스트라 패스 받고 돌파!
아, 좋습니다.
김단비가 이 순간 주인공이 됩니다. 자, 삼성생명은 지금 팀 반칙 걸려있어요.
또 찬스를 만들었죠.
우측 이명관 catch and shot. 공격 리바운드, 수비 리바운드 이어집니다. 최예슬.
네, 공격적으로 들어가야 돼요.
수비 잡기 전에 spot up 석점 정확합니다. 강유림. U19 월드컵 대회에 출전했던 선수들이 나와 있어요.
그렇죠. U19 대표팀의 최혜진 선수와 이민지 선수가 가서 좋은 모습 보이고 왔거든요. 그 모습을 지금 박신자컵에 또 이어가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그렇죠. 그 가운데 최예슬 선수가 깔끔한 두 점을 만들어줍니다.
자, 최예슬 선수도 이번 대회 상당히 인상적인 플레이를 많이 펼쳐줬습니다.
네, 특히 어제 4쿼터 경기에서 포인트 가드를 맡으면서 팀을 리딩도 했고요.
그렇죠.
또 득점까지 해주면서 역전의 발판을 마련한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석점! 또 한 번 이민지 선수가 집어넣습니다.
아, 숙명여고 동기거든요.
<laughs> 맞아요. 예.
아, 좋아요. 빨리 붙여야죠.
자, 김혜지 빨라요. 김혜지 직접 올리는데 들어가지 않았고 putback.
아! 아.
자, 이민지가 도와줍니다. 아, 유승희 선수도 지난 시즌 뭐 첫 경기에서부터 아쉬움을 좀 겪었던 상황이었는데, 자, 골밑 최예슬.
네, 무릎 부상을 당하면서 자신감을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이민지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이민지, 자, 공 슬그머니 잡았어요.
아,
이명관 탭패스, 일단 연결, 박혜미 바운드 패스, 이명관 정확합니다.
잘 줬어요. 오!
오늘 많이 보이는데요.
네, 슈퍼루키거든요.
예. 자, 외곽 봤습니다. 박혜미 던져요.
아, 좋습니다.
들어갑니다. 오늘 우리은행은 나오는 선수마다 오늘 뭐 과감하게 돌파 잘해주고 있습니다. 득점까지. 득점 장면. 삼성생명 거리가 좀 멀어져 있는데요.
아, 잘 줬어요.
골밑 가와무라 미유키. 유승희의 선택. 직접 던집니다. 석점. 아, 들어가지 않았고 이민지 리바운드.
아, 이민지 좋아요. 오!
이민지 득점. 지금 양팀 다 현재 2분 30초가량 흘렀는데 득점이 없는 상황에서 공수를 계속 주고받고 있습니다.
네, 지금 양팀 다 조금 주축 선수 없이 플레이를 하고 있고, 아, 잘 줬어요.
예, 다시 골밑 열려 있어요. 득점 마무리 짓습니다. 세키나나미. 변하정 선수가 벤치로 들어갔습니다. 심성영. 자, 심성영 돌파.
아, 잘 줬어요.
오, 잘 이끌어냈어요. 유승희 선수가 우측 코너 깨끗한 클린 3포인트입니다.
오, 좋아요. 네, 김단비 선수가 이전 경기에서 저런 3점슛 잘 넣어줬는데 오늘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예. 1쿼터 3개, 3쿼터 3개, 6개 넣었었어요. 자, 우측 코너 이민지 손 들었는데 직접 해결합니다.
아,
나나미. 기회가 왔을 때는 무조건 열심히 잘 득점을 해주고 또 뛰어줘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들어가지 않았고 이명관 리바운드 가담합니다.
이명관 선수 좋아요.
정말 분투합니다. 이번에 왼쪽 코너 세키나나미 연속 넉점을 기록합니다.
오!
지금 삼성생명은 예, 오픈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찬스 났어요.
삼성생명은 지금 다시 공격 리바운드 가져갑니다.
아, 좋아요.
유승희에게 A패스는 세키나나미입니다.
아, 조금 선수들이 그런 부분을 생각하면서 플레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은행 심성영 대신에 이민지가 다시 코트 위에 등장했습니다. 유승희 세키나나미에게 스크린 받고 있습니다. 박혜미 다시 왼쪽 스크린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오, 돌파 직접 파고듭니다. And one.
좋아요.
아, 박혜미 선수 조금 자신감을 가져야 될 텐데 뭔가 자신감이 없어 보입니다.
예, 가와무라 미유키가 나와 있습니다. 박혜미와의 매치업 우측 코너 윤예빈 선수가 직접 던집니다. 이렇게 석점을 기록합니다.
네, 이렇게 득점이 하나 나오면 자신감 가질 수 있거든요.
예, 오늘 첫 득점을 뽑아냈어요. 윤예빈 선수 경기에서.
네, 배혜윤 선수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패스를 잘 빼줬고 그걸 득점으로 잘 연결시킨 윤예빈 선수입니다.
네, 역시 지금 삼성생명도 이제 100회 들어가 있느냐 안 들어가 있느냐가 크잖아요. 이민지 응수합니다.
그렇죠.
석점!
아!
이민지 꽂아 넣습니다. 자, 그만큼 또 삼성생명도 다시 추격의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배혜윤 성큼성큼 뒤로 돌아 들어갑니다.
네.
Reverse 레이업 정확합니다.
아, 좋아요.
캡틴다운 움직임, 캡틴다운 득점.
네, 배혜윤 선수의 signature moving 중에 하나거든요, 저게.
예. 아, 이거는 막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잘 줬어요.
<laughs> 자, 우측 코너 이민지 뽑아냅니다. 그리고 다시 김혜진 거쳐 박혜미 그리고 세키나나미까지 모두 잡아봅니다.
아, 또 들어갑니다.
오, 돌파해요. 3명의 수비 달고 뜹니다.
와!
이 선수를 아무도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세키 나나미 선수 오늘 무섭습니다.
예.
삼성 나나미 선수가 공격이 3점 라인 2, 3m 뒤에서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공격 골대까지 들어가는 거리가 멀기 때문에 공격에 성공하기 쉽지 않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 이러한 부분들을 잘 공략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텐데요.
그렇죠. 근데 우리은행 선수들은 이미 슛을 쏠 수 있는 자리에서 볼을 계속 잡고 있습니다.
5초. 박혜미 선수가 원드리블 이후에 마무리 짓습니다.
아, 좋아요.
하마니시 나나미. 자, 어떤 선택을 할까요? 강유림. 최예슬을 바라봤고요. 라페스.
자, 들어가야죠. 키가 훨씬 작습니다.
가와무라 미유키 어렵지 않게 넣습니다.
네. 네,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이명관 선수가 지금 훨씬 키가 작거든요.
그렇죠. 우리은행. 세키나나미 브레이크 이후에 top에서 김혜진 선수가 좌우 흔들고 공간 만듭니다. 유승희 5초.
좋아요.
유승희 날아올랐습니다.
오!
유승희입니다. 흐르는 공 강유림이 잡아냅니다.
잘 줬어요.
김아름의 선택 석점 꽂힙니다. 김아름.
네, 우리은행 입장에서는 좀 전에 박혜미 선수의 슛이 너무 아쉽습니다.
예, 그걸 놓쳤고 바로 석점을 얻어맞았어요.
그렇죠. 점수를 더 벌릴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오히려 3점이 좁혀진 거거든요.
다시 한번 세키나나미 선수가 중앙을 가로질러 파고 들어갔습니다. 득점. 세키나나미 빠르게 또 한번 돌파.
잘 줬어요.
또 한번 뺐습니다. 박혜미의 석점, 외곽 석점을 계속 만듭니다. 리바운드 나나미.
야, 잘 들어갔거든요.
유승희가 이번엔 킥 아웃, 세키나나미 왼쪽 이동합니다. 딥 쓰리.
네.
자, 여기서 박혜미 선수가 스크린 걸어주고 있습니다. 세키나나미 찔렀어요.
잘 줬어요.
이민지 나와서 공간 만들고 쏩니다. 득점. 그렇습니다. 자, 그 사이에 삼성의 예, 다시 골밑 and one.
아, 잘 줬어요. 파울을 했지만 잘 이겨내고 바스켓 카운트까지 잘 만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석점 플레이 성공. 강유림. 이민지 잡았습니다. 먼 거리. 일단 림 한번 바라봤고 이명관 인사이드 들어가 있고요.
나 받아줘야죠.
세키나나미. 지금 미스매치 올라가요.
제꼈어요. 또 제꼈어요. 아.
성공합니다. 이명관 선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 삼성 선수들도 포기할 시간이 아니에요. 충분히 쫓아갈 시간이 되거든요.
찔렀어요. 이민지에게 A패스 이명관이었습니다.
오! 예. 삼성 선수들 조금 수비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세키나나미 선수가 계속 이어갑니다.
또 들어가거든요.
Floater까지 마무리 짓습니다.
오! 네, 우리은행은 20점을 이기고 있어도 수비가 풀리지가 않아요.
그렇죠. 자, 김단비가 중간에서 받아줬습니다. 지금은 최예슬. 자, 줄건 여의치가 않습니다.
아, 잘 봤어요.
아, 들어가요.
아, 좋아요.
유하은 성공합니다. 짜릿한 플레이.
돈
다시 좌측에서 이 공을 바로 잡아줬습니다. 오승인.
잡아줘야죠.
세키나나미. 최예슬이 팔을 올려봤습니다.
아,
들어가요. 부저가 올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3개째 반칙이 기록되는 이민지 선수인데요.
네, 4쿼터기 때문에 파울 3개면은 아직 여유가 있습니다.
네. 잘 관리하고 있고요.
네, 찬스 났고요.
유하은이 석점 꽂힙니다. 유하은 위풍당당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네, 이민지만 칭찬하지 마라.
유하은 오픈.
아, 또 찬스 났거든요.
직접 올려요.
좋아요.
들어갑니다. 지금은 2포인트.
공 잡을 때부터 패스를 봤어요.
아하. 자, 김단비 세키나나미와 포스트 플레이 툭툭 칩니다.
들어가야죠. 아,
완벽히 열렸습니다. 지금 원하는 건 석점입니다.
와우!
그녀의 이름은 이렇게 드높여집니다. 지금 삼성생명은 팀 반칙 걸려 있습니다.
네, 수비가 지금 강해졌죠?
라페스 오승인 따돌렸어요. 또 한 번 따돌립니다. 피벗. 세키나나미 10초 안쪽.
자, 지금부터 수비를 더 집중해야 돼요.
예. 또 한 번 석점 딥 쓰리 깨끗하게 적중.
아!
석점이 지금 와, 벌써 지금 4개째인가요?
어마어마하네요, 오늘.
예. 다시 골밑 예.
아, 좋아요.
다 만들어냅니다. 이예나. 선수들 지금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부지런하게 패스 연결.
네, 들어가야죠. 예나 선수 들어가야죠.
이예나가 성큼성큼 reverse 레이업 들어가요.
아, 좋아요! 오!
삼성생명의 분위기가 타오르기 시작합니다. 예.
또 제가 농구할 때 저런 무표정인 선수를 뚫고 수비하기가 제일 어렵더라고요. 생각을 읽을 수가 없어서. <laughs> 그렇죠.
<laughs> 포커페이스라고 하잖아요. 그렇군요. <laughs> 자, 유하은이 잡고 쏩니다.
자신 있게 던졌는데, 아, 좋아요!
자, 이 공을 바로 잡아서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갑니다.
오! 지금 우리은행도 조금 벤치 멤버들을 많이 기용을 하면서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예.
툭툭 치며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최예슬, 영리한 플레이 최예슬.
아,
자, 그렇다면 이것들이 누적이 되면 삼성생명이 또 다른 결과를 낳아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공 잡아냈습니다.
아, 이런 턴오버는 아쉬운데요.
이민지 outnumber, 심성영의 오른쪽 이민지가 뜹니다.
좋아요. 오!
자, 삼성생명은 파울 트러블 걸려 있습니다. 이민지 심성영에게,
우리은행 저 피하면 안 돼요.
오, 심성영 직접 올라가요.
우리은행 피하면 잘했어요. 오!
심성영 길게 뺐습니다. 최예슬 세키나나미와의 조우 직접 만드네요.
좋아요.
들어가요.
오!
와, 골 밑에는 최예슬 선수가 자신의 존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최다 득점이 41점으로 기록이 돼 있습니다. 일단. 근데 세키나나미 가능할 것 같아요 오늘 경신.
오늘 컨디션이라면 오, 김단비 선수 어려운 슛 성공시켜줬습니다.
김단비. 예,
네, 이제 시간이 없거든요. 수비가 내려가면 안 되고요.
그렇죠.
위에서부터 압박해줘야 됩니다.
심성영, 심성영 석점을 꽂아줍니다.
아, 너희는 안 돼. 이건가요?
언니 좀 봐줄래.
찬물을 완전히.
자, 일단은 우리은행도 지금 팀 반칙이고요. 자, 김단비가 신호 주면서 직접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들어가요. 김단비 연속으로 갑니다. 이민지가 마크. 김단비의 선택. 1분 안쪽 남아있는 양팀 경기.
네, 삼성생명 선수들은 마지막 경기를 좀 정확하게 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예나 그리고 커딘 들어갑니다.
오, 좋아요.
A패스는 이예나, 득점 최예솔. 멋진 명장면입니다. 이 득점을 많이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 득점 과정을 어떻게 그려나가느냐, 그 경기의 끝에는 남아있는 게 많잖아요, 선수들에게.
그렇죠. 이 득점 나왔던 경험들이 또 다음 경험으로 또 이어질 수 있거든요.
예. 그럼요. 그러니까 본인의 성장과도 직결되고요. 자, 10점 차입니다. 시간은 좀 많진 않은데 우리은행.
네, 은행 선수도 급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다시 한번 TV 이민지 본인이 직접 해결합니다. 시간이 많지 않아요. 따라붙긴 어렵습니다. 세키나나미 선수의 기록은. 김솔 베이스라인 외곽을 봤습니다. 심성영 선수가 마무리할까요? 아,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양팀 경기 69대 81로 우리은행이 1승을 거둬갑니다. 2승 1패가 됩니다. 바로 오늘 경기의 수훈 선수 세키 나나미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인사해.
네.
挨拶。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35득점과 석점 4개, 어시스트 4개, 자유투는 9개 가운데 7개를 성공을 했는데 오늘 일단 승리하신 좀 소감부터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35得点。今日勝利した感想。
感想 <laughs> 嬉しいです。
예, 오늘 이겨서 기쁘다고 합니다.
오늘 되게 멋진 돌파를 많이 보여줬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전반에 조금 발이 느린 미유키 선수를 대상으로 많이 돌파를 하는 걸 보았는데 혹시 그게 위성우 감독님의 지시였는지 궁금합니다.
今日、みゆき選手に対しての突破がすごい目立ったけど、監督からの指示でしたかって。
常に求められてることです。
항상 이제 감독님께서 요구하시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すごい覚悟ですね。
이전 경기에서는 사실 조금 3점슛이 항상 짧은 느낌을 많이 받았었어요. 근데 오늘은 3점슛 성공률 굉장히 좋았거든요. 이게 돌파를 성공하면서 자신감을 얻은 건지 아니면 오늘 슛감이 좋았는지 궁금합니다.
또
今日は午前の練習でマンツーマンでコーチにその3を教えてもらってて、それが今日午後出せたかなって思います。
오늘 오전 훈련할 때 이제 코치님께서 이제 맨투맨으로 알려주셔서 그런 3점슛 부분을 그래서 이제 할 수 있었던 것 같다고 합니다.
초반에 반칙 4개가 상당히 조금은 어려웠던 상황이었는데 이걸 잘 지켜냈거든요.
前半のファウルの
어떤 점이 좀 주요했을까요?
ファウルの多かった
周りの人がカバーしてくれた。
다른 선수들이 잘 커버를 해주면서 그런 부분을 지킬 수 있었던 것 같다고 합니다.
사실 우리은행이 국내 선수들 중 사이에서도 운동 훈련이 굉장히 힘든 팀으로 유명합니다.
ちょっと違う 質問やけど、
네, 일본에 처음으로 우리은행 와서 우리은행
우리가 練習がきついっていう
예.
훈련을 해봤을 때 어떤 기분이고 어떤지
ふうに聞くけど、初めて練習してみてどういう気分やったかっていうところ。
곤란해 하시는 것 같은데.
한국말로 하는데 알아듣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알아듣는 것 같아요.
<laughs>
이미 뭐 파악을 한 것 같습니다.
もう everyday 힘들다。
아, everyday 힘들다. <laughs> 우리은행에 와서 어떻게 보면 공식적인 첫 대회를 임하시는 건데, 지금 팀원들과 이제 정규 시즌 앞두고 어느 정도로 잘 그 호흡이 잘 맞춰지고 있는지 궁금해요.
ウリに来て初めての公式戦。シーズン
잘 하고 계시지만.
今日はダンビオニがいなかったので、得点取る人が限られてたから、なんて言えばいいんだろう。
일단은 오늘은 담비 언니가 중간에서 빠졌기 때문에
ダンビオニが戻ってきたら、しっかりダンビオニと2対2やって攻めれるようにしていきたい。
득점원이 없었던 부분도 있고 만약에 담비 언니 다시 들어오시면 이제 담비 언니 잘 맞추면서 잘 득점을 만들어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이제 4강 진출을 위해서는 이제 마지막 후지츠와의 경기가 남아 있어요.
予選 上がるには富士通の試合どういう覚悟でやるか。
어떤 각오로 할지 궁금합니다.
しっかり攻撃的にやって、自分たちのプレッシャーディフェンスからいいオフェンスにつなげれるように頑張りたいです。
공격적으로 하면서 이제 저희 우리은행 팀 카라인 수비 부분을 잘 하면서 공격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고 싶다고 합니다.
네.